시작.
요즘엔 정말 모든 게 다 완벽해. 그래.
아, 정말 너 때문에 미치겠다 진짜.
아, 정말. 아, 어.
아, 이거 되게 저는 이때 되게 오글거렸거든요.
제 나레이션은 아무것도 아니네요, 이거.
비교해 보면은
어휴.
이 첫, 첫 번째 줄부터
아니 그게 저한테 주문을 하셨어요.
난 정말. 네네.
네가 이병헌이라고 생각해라.
아, 본인이요?
네, 그러니까 그 정도로 좀 시크하고 멋있게 해라.
아, 이병헌, 이병헌, 이병헌. 네, 이병헌 씨.
네.
이병헌 씨. 아, 지금은 오, 오늘은 누군가요?
오늘이요?
오늘은 누군가, 누군가요? 오늘도 이병헌 씨인가요?
오늘은 다시 안경 안경 끼고 다시 인봉이 형으로 돌아왔는데.
누구 빙의?
네, 그러면 이 갈아 주셔야 되는데.
네, 네.
예, 어쨌든 자, 이병헌 씨라고 본인을 생각을 하시고 한번 맛깔나게 한번 또 읽어주세요.
아니 그, 네. 아유, 그때도 되게 오래 걸렸는데 해보겠습니다.
네.
아, 마이크 에코 조금만 주실 수 있을까요?
참 바라는 거 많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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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굴, 동굴, 동굴.
우리 팬 여러분들은 눈 감고 들으셔도 돼요.
자, 갈게요. 음. 어, 진짜. A, M. 난 늘 갈증났어. 모자라고 비뚤어진 내 모습들. 어쩌면 그래서 너 없는 시간들을 혼자 보내고 있었던 걸지도 몰라. 저 안 할래요. 어, 저, 아, 그, 왠지 동굴에서 쑥이랑 마늘 먹어야 될 것 같아.
찢어 찢어. 아니 아니
어, 야, 야!
왜?